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벌써 한 달이 다 된 것 같아요. 어, 다행히도 어, 어제 어, 골든 크로스라고 어, 다 나아서 퇴원한 사람들 숫자가 이렇게 이제 확진받은 사람 수보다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 이제 치료돼서 나가는 사람이 많아지고 확진된 사람은 적어지고 이렇게 다행히도 어, 좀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정되는 그런 양상을 띠고 있어요. 아, 그래서 어, 목사님이 기대하기는 조만간에 아, 이제 모여서 예배 보지 않을까, 아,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어, 오늘은 어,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게요. 본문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이요. 자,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은 어떻게 시작한다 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마가라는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을 다 요약해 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걸 사복음서라고 하거든요. 사복음서의 주제가 이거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이거거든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또 그리스도, 또 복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어, 그렇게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하늘에서 직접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한 번 더 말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어, 귀신의 사단의 시험을 받아 이겨내세요. 그리고 어, 고기 잡던 어부들을 부르세요.
불렀는데 거절할 수 없이 다 따라, 따라갔다 했잖아요. 뭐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아버지도 뒤로 하고 말이죠. 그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그 권위, 그 말씀의 권위를 나타낸다 그랬어요. 그 권위에 대해서 계속 흐름을 이어가요. 그, 그 하나님의 아들이 권위를 갖고 귀신을 쫓아내요. 그리고 병들을 고쳐요. 그리고 지난주에 드디어 그 하나님의 아들이 중풍병자를 고치면서 말씀을 하세요. 어떤 말씀을 하세요? 죄사함을 선언한단 말이죠. 하나님의 아들, 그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그 하나님의 아들의 권위를 계속 얘기해 나가면서 절정에 다다랐을 때, 아, 죄사함의 걸, 권세, 나에게 죄를 사해주는 그런 권세가 있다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어, 그렇게 중풍병자를 고치면서 죄사함을 선언하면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 어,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도 있고 병을 고치는 권세도 있는데 특히 죄를 사하는 권세도 있어, 이렇게 이제 마가복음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그 죄 사함의 권세가 있으신 그 예수님이 어떻게 죄인에게 만나고 또 교제하는지가 나와 있어요. 어, 오늘 본문을 한번 봅시다. 어, 오늘 본문에는 어, 당시에 어, 그 당시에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그 인간은 나쁜 놈이야, 그 인간은 죄인이야 라고 생각하던 어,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나와요. 어, 그래서 그 사람을 부르시고 또 함께 식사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걸 보고 당시에 존경받던 의인으로, 의인으로 여겨졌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 비난해요. 야, 니네 선생은 왜 죄인들이랑 같이 어울려? 같이 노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내용이에요.
자, 본문 십사 절에 보면요. 아, 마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길을 가시다가 아, 마을과 마을을 이어갈 때 그 마을 입구에 세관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금을 받아요. 뭐 우리 고속도로 지나갈 때 톨게이트 비 받듯이 이제 문 입구에 세관이 있고 세관 앞에 책, 어, 책상을 갖다 놓고 이제 돈을 걷는단 말이에요. 거기 세관이, 세관, 세리, 어, 레위, 어, 다른 이름은 마태예요. 마태복음을 쓴 사람이에요. 어, 그 세, 세리 레위가 앉아 있는데 예수님이 부르세요. 나를 따라오너라 했더니 고기 잡던 어부들처럼 단 한 가지 거절도 못하고 그냥 예수님을 따라가요. 하던 일 놓고 세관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라간다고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권위를 말하고 있어요. 그 한 예수님의 부르심에 내가 가타부타 이렇게 어, 거절할 수 없는 그 불가항력적인 부르심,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레위가 예수님과 교제하면서 기뻐서 그 집에 자기 친구들, 세리 친구들이죠. 친구들을 불러서 또 예수님과 함께 파티를 벌여요. 저녁 식사를. 그걸 지켜보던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욕하는 거예요. 아니, 저 인간은 왜 죄인들이랑 놀아? 나름대로 선지자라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근데 율법의 상에 죄인하고 왜 어울려? 이렇게 비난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이렇게 비난하는 대화를 할, 할 때에 어떤 전제가 깔려 있어요. 어떤 전제가 깔려 있냐? 세리, 나쁜 놈, 죄인, 지옥 갈 죄인, 어유 더러워, 부정해. 나 바리새인, 서기관, 의로워, 율법 많이 지켜, 의인이야. 이런 전제가 깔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 그런 생각을 바탕으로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어, 병든 자만 의사가 필요해. 건강한 사람은 필요 없어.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어. 이런 말이에요. 사실은 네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나하고는 상관이 없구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떠, 어떻게 보면 심판이요, 어떻게 보면 저주의 말이란 말이에요.
어, 당시, 당시에 세리라는 직업은 그 당시 사람들로부터 나쁜 놈 이렇게 손가락질 받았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어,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 시대에 어, 일본에 달라붙어서 한국 사람의 피를 뽑아먹는 그런 사람을 친일파라 하잖아요. 그랬듯이 당시는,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그래서 어, 이 세리는 로마 편에 서서 유대인들로부터 돈을 걷어서 얼마를 로마에 바치고 남는 건 다 자기가 먹었어요. 그러면 세리가 많이 걷었을까요? 적게 걷었을까요? 네, 대부분은 많이 걷었어요. 왜? 주고 남는 건 다 내 거니까. 그러니까 많이 걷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아니까 유대인들이 미워했어요. 아유, 저 인간 지옥에나 떨어져라 이러면서 판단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 사이에서 대표적인 죄인, 나쁜 놈 이런 인상이 있어요. 세리는. 반면에 바리새인 서기관은 아주 존경받던 사람이에요. 아, 당시 율법, 모세오경 이런 걸 잘 알았어요. 어, 모세에 써져 있던 그 성경 말씀들을 아, 행위 규범을 육백십삼 개를 뽑아서 이걸 잘 지켰단 말이에요. 아마 대부분은 지켰을 거예요. 아마 마음속으로 짓는 것 빼고. 서기관이라는 사람은 성경을 필사했던 사람이에요. 인쇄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는 성경을 양피 가죽에 썼어요. 이렇게 아주 하나님의 말씀을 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주 거룩한 사람들이다 이런 평가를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은 세리는 나쁜 놈, 죄인, 바리새인 서기관은 와 대단한 분, 우리가 존경해야 될 분 이렇게 인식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세리, 세리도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했고 바리새인들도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를 존경하니까 자기가 의인으로 이렇게 그렇게 착각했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사람들의 생각과 어, 그런 영적인 실상은 달라요. 여러분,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루터와 칼빈인데, 칼빈이라는 선생님이 어, 다섯 가지 강조했던 교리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어, 인간의 전적 타락이라는 교리가 있어요. Total Depravity라는 교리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인간은 가망이 없어 이 말이에요.
인간은 스스로 구원받을 가능성이 일도 없어, 이런 말이에요. 인간은 걸렀어. 그냥 싹 다 죄인이야. 싹 다 지옥 가야 돼. 이런 말이라고요. 어, 성경 말씀에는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렇게 나와요. 율법에 비교했을 때 의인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 지난주에 생각했었죠. 내가 마음속으로 탐심, 뭐 갖고 싶다 라고 생각 안 해본 사람 없잖아요. 내 마음속으로 누구를 미워해보지 않은 사람이 없잖아요. 다 죄인이거든요. 다 죄인이야. 그런데 이게 영적 실상이거든요. 다 죄인, 다 가망이 없어, 의인은 없어. 이것이 우리 영적인 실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실상과 달리 그 당시 사람들의 평가는 얘는 아, 나쁜 놈, 얘는 의인, 이렇게 평가했단 말이에요. 근데 뭐가 중요해요? 영적인 실상이 피-, 중요해요? 아니면 그 사람들의 상대적인 평가가 중요해요? 사람들의 평가로 지옥 가고 천국 가는 거 아니잖아요. 예. 말씀으로 천국 가고 지옥 가니까 영적인 실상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내가 누구를 죽여서 살인죄를 저지르거나 내가 동성애를 저지른 큰 죄를 저지른 놈도 지옥 가고, 내가 속으로 누군가를 미워한 것도, 내가 뭔가를 갖고 싶다라고 욕심을 낸 것도 똑같이 살인죄나 동성애죄나 똑같이 지옥 간단 말이에요. 죄에는 경중이 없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오늘도 그런 내용인데 율법에 대해서는 상대적인 의인이 없어요. 아, 쉽게 말해서 백 개의 율법이 있는데 내가 구십아홉 개를 다 지켰어요. 근데 한 가지를 어겼어요. 그래도 죄인이에요. 반대로 내가 한 개만 지켰어요. 나머지 구십아홉 개를 다 안, 안 지키고 어겼어요. 그래도 똑같이 죄인이에요. 율법에 대해서는 율법의 기준으로 보면 상대적인 의인 없어요. 안 쳐줘. 백 개면 백 개 싹 다 지켜야 의인. 그것도 한 번만 싹 다 지킨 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한 번이라도 범하면 죄인, 지옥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인 실상, 율법에 비춘 영적 실상은 세리나 바리새인이나 모두 다 뭐예요? 죄인이에요. 사람들의 평가는 뭐예요? 세리는 나쁜 놈, 바리새인은 아 존경할 사람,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의 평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율법의 평가가 중요한 거예요. 율법의 평가는 뭐라고요? 싹 다 죄인, 전적 타락이에요. 자, 그러면 영적인 실상이 그렇다면 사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예수님이 세, 죄인들과 함께 밥 먹는다고 비난할 게 아니고 뭐예요? 본인도 같이, 아, 나도 죄인이잖아. 나도 죄인이잖아. 나도 예수님이 필요해 하고 같이 가서 같이 어울렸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내가 의인이라 생각했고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 없다 생각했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심판의 말을 하세요. 병든 자만 의사가 필요하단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어. 죄인인 사람이 은혜가 필요하단다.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무슨 은혜가 필요하겠니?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죄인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로마서 일 장의 말씀에 따르면 다 싹 다 죄인이에요. 예, 죄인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한 가지 더, 율법의 기준으로는 상대적인 의인이 있다 했어요? 없다 했어요? 네, 없어요. 사람들의 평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들의 평가. 아, 사람들이 나를 착하게 생각해요. 착한 아이라고 말해요. 나도 생각해요. 나 정도면 착하지. 이렇게요. 또 생각해요. 저놈, 저 인간보다 내가 낫지, 내가 착하지, 내가 의롭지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착각이에요. 율법의 기준으로, 성경의 기준으로 보면 그 인간이나 나나 싹 다 뭐예요? 죄인이에요.
상대적으로 내가 더 착하고 내가 더 의롭고 이런 거 없어요. 구십아홉 개를 평생 지키고 죽기 전에 한 개 범해도 죄인, 지옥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성경의 규례가. 의인이 없어요. 상대적인 의인도 없어요. 한 개 지킨 놈이나 구십아홉 개 지킨 놈이나 똑같이 죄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먼저 죄인이라는 걸 알아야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내가 먼저 죄인이라고 알고 있어야 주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주님, 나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나의 더러운 마음을 깨끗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의인인데, 내가 착하게 살았는데 라고 생각하면 예수님이 필요 없어요. 아무리 착하게 살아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존경받는다, 아무 상관없어요. 지옥이에요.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죄인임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누구보다 낫다 이런 상대적인 생각도 하지 마세요. 내가 저 인간보다는 낫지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저 인간이나 나나 같이 모두 다 뭐예요? 죄인이라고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전적 타락. 예. 모든 인간은 싹 다 걸렀어. 천국 가기 걸렀어. 이런 말이에요. 상대적인 의로움도 없어요. 죄인임을 알아야 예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야 죄사함 받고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안식할 수 있단 말이에요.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세리의 입장에서 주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바리새인, 예수님이 필요 없어. 나는 율법 잘 지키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는 바리새인의 자리에 서지 말고 꼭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는 죄인의 자리에서 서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주님, 죄인 세리와 함께 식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성로교회 중고등부 아이들 모두 다 바리새인처럼 내가 의롭다, 내가 착하다, 내가 저 인간보다 낫지 라는 생각 버리게 해주시고 내 마음속에 더러운 죄들을 보게 하시고 내가 죄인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 죄인이란 고백 속에 주님께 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죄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 택한 자들을 부르시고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